안녕하세요. 내 멋대로 하루한장. 오늘 목요일인데요. 목요일 1월 7일 2021년 내 멋대로 하루한장 시작합니다. 어제에 이어서 하박국 2장을 읽었으니까 하박국 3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 1장은 하박국이 어떤 계시를 받아서 악인이 승리하는 그런 계시를 받아서 그런 내용이었고요. 2장에선 그 계시를 판에 새겨두라는 그런 임무를 받은 상태였습니다. 과연 하박국 3장에서는 어떤 이야기들이 펼쳐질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시기오놋에 맞춘 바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하박국이 기도를 하는 내용입니다. 과연 어떤 기도를 할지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과연 어떤 소문이었을까요? 하박국이 들은 소문에 대해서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도다. 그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이 구절은 하박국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구절 같습니다. 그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 손에서 나오니 그 권능이 그 속에 감추었도다.
온 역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 발밑에서 나오도다. 불덩이가 발밑에서 나온다고요? 마법을 부렸습니다, 지금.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열국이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러지나니 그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어떤 지금 마법으로 엄청난 파워를 느껴지는 그런 구절입니다. 보통 이런 파워를 가진 존재라면 누구라도 두려워할 만한 그런 존재입니다. 내가 본즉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이 흔들리도다. 지금 하박국이 자기가 자기 눈으로 봤는데 장막이 환난을, 어떤 처절한 장면을 본 것 같아요. 이 사람 주장에 따르면. 여호와여, 주께서 말을 타시며 구원의 병거를 모시오니 하수를 분이 여기심이니이까, 강을 노여워하심이니이까, 바다를 대하여 성내심이니이까. 그러니까 굉장히 이 여호와 주께서 화가 많이 난 그런 내용을 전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살을 바로 발하셨나이다. 주께서 하수들로 땅을 쪼개셨나이다. 산들이 주를 보고 흔들리며 창수가 넘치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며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주의 나르는 살의 빛과 주의 번쩍이는 창의 광채로 인하여 해와 달이 그 처소에 멈추었나이다. 주께서 노를 발하사 땅에 돌리셨으며 분을 내사 열국을 밟으셨나이다. 이 사람 지금 기도를 한다면서 지금 굉장히 분노가 가득 찬 그런 내용을 지금 주저리 주저리 떠들고 있는데 무엇이 이자를 그렇게 분노하게 만들었을까요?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뒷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끝까지 드러내셨나이다. 갑자기 그 화난 분 주께서 백성을 구원하려고, 기름받은 자를 구원하려고 악인의 뒷머리를 치신다? 갑자기 그 분노를 악인이라는 대상에게 저주하면서 분풀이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들이 회리바람처럼 이르러 나를 흩으려 하며 가만히 가난한 자 삼키기를 즐거워하나 오직 주께서 그들의 전사의 머리를 그들의 창으로 찌르셨나이다. 이제 그 분노를 구체화해서 그 대상의 죽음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죽이는 장면을, 살해 장면을 묘사하고 있는 그런 하박국입니다. 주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곧 큰 물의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인하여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내 뼈에 썩이는 것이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로 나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로다. 이 노래는 영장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하박국이 3장밖에 없는 거였네요. 그것까진 예상 못했는데 하박국 1장, 2장, 3장까지 다 읽어보는 내용이었습니다. 결국엔 하박국이 이것을 노래라고 정의를 했는데 그 목적은 자신의 분풀이를 할 대상에 저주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악인이라는 건 다시 말씀드리자면 하박국 입장에서 악인이지 다른 제3 어떤 사람의 관점에서 봤을 때 그 악인은 선인이 될 수도 있고 하박국이 악인일 수도 있습니다. 이 선과 악을 나누는 관점은 이 프레임에 박혀서 흑백 논리로 어떤 현상을 해석하는 행위는 굉장히 생각을 마비시키고 위험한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양측을 보기 위해선 선과 악으로 나누기 이전에 하나의 존재로 보고 선과 악, 하박국이 정의하고 있는 악은 무엇인가? 그게 참 물어보고 싶네요. 대부분 일반적으로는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악인이에요. 자기한테 피해주고 이러면 악인입니다. 거꾸로 그 악인으로 인해서 이득을 보면은 그 사람은 그 악인을 선인이라 부르겠죠. 선과 악으로 나누는 이 구도, 가장 흥미로운 이야기의 기본이 되는 어떤 세팅이 될 수는 있지만 어떤 21세기에 열린 생각으로 어떤 사물을 관찰하고 비판적 사고를 기르기 위해선 선과 악으로 접근하는 게 아닌 근거와 자료를 모으고 객관적인 판단으로 비판적 생각을 길러서 어떤 위험에 대해 평가를 내리고 자신 이제 여러 가지 관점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생각을 해보는 게 어떤 정말 지혜로운 행동이 아닐까 하는 저만의 개똥 철학이었습니다. 그래서 3절 읽고 느낀 게 뭐냐. 결국엔 최종 목적은 이 사람은 그러니까 하나님 만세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악인이라고 정의하는 그 대상을 죽음을, 그 제 대상의 죽음을 노래하면서 그냥 정신승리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었을까 하는 저만의 내 멋대로 해석한 개똥 철학이었습니다. 저는 제가 맞다는 게 아니고 제가 가지고 있는 얄팍한 지식에 나온 게 그렇게 저한테는 보이네요. 근데 제가 나중에 조금 더 지식이 쌓이고 조금 더 통찰력이 늘어난다면 당연히 제 생각은 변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또 다른 어떤 누군가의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다면은 그것이 선한 어떤 긍정적인 반응이 있고 어떤 부정적인 반응일 수는 있습니다. 부정적인 반응이 많다면 제가 좀 더 노력을 해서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기 위해 제가 좀 더 노력을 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제가 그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기 위해선 일단은 한 번은 제 생각이 어떤 반응을 이끌어내더라도 일단은 시도는 해봐야 한다. 그 시도가 긍정이 됐든 부정이 됐든 시도는 해보고 너무 이렇게 극단적으로 화를 이뤄내지 않는 선에서 시도는 해야 돼. 대신에 그 시도를 막는 행위는 그 기회마저 뺏어간다면 정말 그건 정말 아니다. 그래서 3장을 읽고 느낀 건 뭐냐면 모르겠어요. 뭔 소린지. 그냥 저 혼자 그냥 떠드는 거예요. 그냥 제가 받는 느낌이 어떤지 그냥. 하박국을 다 읽었는데 정말 1, 2, 3장밖에 없는 정말 짧은 내용이고요. 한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하박국을 읽고 한번 생각을 한번 나타내 주세요. 누군가가 보고 있다면은 이거를 왜 여기까지 듣고 계신 건지 모르겠지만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